쟤 죽이자, 나중에. 오면 죽이자.
삼등 내꺼.
아, 뭐, 오는 애들 죽이면 되는 거야?
총도 내 거.
야, 지금 쟤 있는 위치 핑 찍어. 쟤가 갔던 거점은 다 핑 찍어.
소연이 안 보이잖아, 솔라 했는데.
솔라이.
놀래있다고요?
어, 석궁이다.
<laughs>
소연아, 뚝배기 조심해라.
너랑은 내전이다.
어, 거울 덤벼.
과연 승자는?
두근두근.
설마 죽이고 안 살려주고 그런 거 아니지?
그러잖아.
막 비매너적으로 진짜 시체까지 다 싸서 죽이는 거 아니지?
당연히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설마, 그니까. 어떻게 친구를 죽일 수가 있어.
친구니까 죽이지.
뭔가가 총알이 날아왔고요.
형, 석궁 다 썼음. 형, 석궁 다 썼어요.
<laughs> 잘했어요. 만납시다. 어?
나는 저 3번에 3쪽을 뺏고 싶어.
그걸.
뺏으러 갈래?
가자.
목적이 바뀌었고요.
갑자기 타겟이 돼서 당황함.
삼뚝 먹으러 가자.
가자, 삼뚝 가자.
야.
이거 차로 쳐버려야 되는 거냐?
3이요?
아까처럼?
3이야?
한번 해봐.
덤벼, 덤벼.
한번 해봐. 어.
오키.
일단 우린 승준이처럼 쉽게 죽진 않을 거니까.
가져간다! 삼등 먹으러!
나 진짜 쓰러지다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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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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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살릴 수 있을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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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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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지켜줄게! 아!
어, 개 무서워. 오 마이.
<laughs> 야, 차 탔다. 차 탔다. <laughs>
잘 탄 거야, 잘.
차 위에 올라왔어.
아는 거야.
저기 올라갔어, 나. 개웃기네. 야, 삼뚝 먹자, 삼뚝.
어이, 죽었어.
삼뚝 먹자.
삼등 먹을 거야!
삼뚝 먹자.
삼등 먹을 거야!
이 삼뚝은 아무도 못 먹어.
<laughs> 야, 삼가방까지 있어, 이 새끼.
<laughs> 삼등 먹을 거야! 삼등!
죽여버려.
야, 수류탄 다시 던져. 야, 진짜 그렇게 칠 줄 몰랐다.
<laughs>
<laughs> 너 이 새끼 간날 수 없는. 너 이 새끼 끝까지 갔구나. 너 끝까지 갔어.
아니, 먼저 총을 쐈잖아.
죽어, 넌.
아!
오.
오!
잘해, 잘해.
내가 갔던 거점은 다 핑 찍어. 어디 있을지 몰라.
<laughs>
그걸 굳이 그렇게 핑을 찍어야 되나?
내 뒤에 옵저버가?
그러니까 굳이 그렇게 먹어야 되겠니? 구질구질한데?
<laughs>
친구 구질구질해.
나 구질구질 남자 인기 없어.
어? 그거 내 장점 아니었어?